안녕하세요. 골든클럽 세계금융연구원 원장 정기준입니다. 반갑습니다. 일주일 만에 다시 뵙네요 또. 자, 지난주는 시장이 다소 어디로 튈 것인지 약간은 좀 미지수였다면 이번 주는 확실하게 좀 뭐라 그럴까요? 방향을 잡는 신호를 보여주지 않았나 그런 생각이 듭니다. 코스피 지수 보고 계시는데요. 코스피 지수가 다시 좀 며칠 흐름이 어제 잠깐 좀 주춤하다가 다시 그 고점 수준으로 올라왔죠. 여기서 많은 것들을 얘기하고 있는 것 같아요. 음, 눌러도 강하다는 거, 눌러도 지금 어떤 경우에는 아무리 좀 일으키려고 그래도 어, 그게 뭐 탄력을 못 받고 다시 주저앉고 하는 경우가 작년 증시에서 계속 나타났었다면은, 음, 작년에 우선은 사 분기부터는 좀 회복을 했었지만 그 이전의 상황들을 보게 되면은 어, 뭐 시장이 회복할 만하면은 뭐 다른 악재들로 인해서 무너지고 이런 기조들은 계속 있었거든요. 근데 이제 이번 주 시장 들어서 보이는 모습을 판단을 해보면은, 자, 먼저 지난주에는 이천이백 선 돌파가 되지 않은 상태에서 좀 기대감만 가지고 있었었죠. 저점을 확인한 이후에 시장이 재차 좀 반등을 하고 있으니까. 그런데 이번 주 시장을 보게 되면은 돌파한 이후에도 기죽게 눌리지 않고 저항에 눌리지 않고 오늘 특히 상황을 보면 강해요. 이게 물론 이제 오늘 삼성전자가 또 이 퍼센트 넘게 올랐죠. 그 영향이 크다면 클 수는 있겠지만 전체적으로 시장에 대한 생각도 이제는 해야 될 것 같아요. 아직까지는 투자 심리가 완벽하게 좋아질 만큼 다 되지는 않았다고 봐요. 왜냐하면 삼성전자 방금 말씀을 드렸지만은 아직까지는 지수에 있어서 삼성전자 영향력이 크다는 겁니다. 어, 어떤 쪽으로 순환이 돌아가지 좋겠느냐. 시장 때문에 삼성전자가 오른다. 음, 삼성전자 시가총액 비중, 삼성전자와 하이닉스를 합친 시가총액 비중이 상당히 높죠. 지금 얼마까지 올라왔죠?
아, 삼성전자 우선주까지 합치면은 거의 삼십 퍼센트고요. 하이닉스까지 합치면은 삼십오 퍼센트네요. 그러니까는 메모리 반도체를 주력으로 하는 업체만 했을 때 국내 주식시장 코스피 시장의 삼십 퍼센트를 차지합니다. 막강하죠? 절대적 영향력을 그대로 보이고 있는 거예요. 음, 시장이 좋은, 아주 좋은 모습이라면은, 이것보다 훨씬 좋은 모습이라면 코스피가 올라야 되기 때문에, 반드시 코스피가 올라야 되기 때문에 코스피 이백을 중심으로 해서 전체적인 시장의 종목들의 자금 유입이 이루어지고, 여기서 시가총액 비중이 삼, 어, 이십오, 각각 삼십 퍼센트와 오 퍼센트를 차지고 있는 하이닉스와 삼성전자에도 그만큼의 수급이 따라가는, 이게 이런 차원에서 또 삼성전자, 하이닉스 시가총액 높은 종목들로 수급이 유입되면 그것에 의해서 또 시장에 대한 프로그램 매수 유입이 발생하게 되고, 그러면은 또 전체적으로 시장에 대한 매수 신호는 어, 전체 종목들의 수급을 다양하게 이끌어주겠죠. 그렇지만은 아직까지 그런 위치는 아니고요. 아직까지도 삼성전자의 강, 삼성전자, 어, 국내 반도체 산업 관련 종목의 흐름이 큰 영향이 돼서 움직였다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어, 물론 이 전 상황하고는 좀 달라요. 이전에 삼성전자의 영향을 받았던 시장 상황과는 다소 나아졌어요. 그것보다는. 어, 뭐 어쨌거나 지금 음, 시장은 좋아지고 있지만은 여러분들 자꾸, 투자자 여러분들 자꾸 한숨 나오는 거는 소외된다는 거죠. 그 소외된다는 게 거기서 나오는 거예요. 어, 가는 강한 종목들만 간다는 거. 더군다나 오늘 현대차까지 가세를 해주었죠. 물론 이제 현대차 시가총액이 <laughs> 너무 낮아졌지만 일 점 팔 퍼센트로 너무 이 퍼센트도 안 되는 시가총액으로 너무 낮아졌지만 이것도 사실은 문제죠. 어, 시가총액 독식이 너무 편중되어 있는 것도 어, 문제는 분명히 있다고 보입니다.
코스피는 그래서 오늘 하락 종목 수가 더 많네요. 코스피 하락 종목 수가 더 많다는 점은 어, 심각할 수도 있는 부분이긴 하지만, 그래도 어쨌거나 뭔가 숨통이 트이는 상태에서 시장이 올라간다는 것은 작년에 삼성전자 하이닉스에 기인해서 시장이 오를 때하고는 차이점이라고 둘 수가 있을 것 같고, 코스닥 시장 같은 경우에는 상승 종목 수가 많기는 했지만은 일 퍼센트라는 지수 상승세에 비해서 하락 종목 오백 개가 넘어요. 상승이 칠백 개 수준, 하락이 오백 개 수준. 그렇다면 사실은 적지는 않다는 거죠, 지수 상승에 비해서. 자, 어, 만약에 삼성전자하고 하이닉스가 하락을 한다. 하락 너무 올랐으면은 하락할 수도 있죠. 삼성전자, 하이닉스 하락을 한다면은 지수는 하락을 하겠죠. 그럼 지수가 하락을 하게 되면은 프로그램 매도가 흘러나오면서 전체적인 이제 코스피 이백 종목부터 해서 어, 매도가 매물이 나오겠죠. 이거는 어, 어떤 측면에서 봤을 때는 좀 불리한 상황이긴 하지만, 중요한 건 시장이 살아나고 있다는 투자 심리도 올라온 상태예요. 완벽한 수준으로 뭐 좋아졌다, 정상이다, 예년에 비해서 그 정도까지는 아니지만, 그렇다면 다른 쪽으로 수입이, 수급이 들어갈 수가 있는 거죠. 이것은 시장을 보고 들어가는 게 아니고 종목 개개별로 해서 들어가는 저평가 종목이 많다는 점. 그러면 지수는 하락할 수 있지만은 전체적인 상승 종목, 하락 종목 수는 지금하고 차이가 없거나 오히려 상승 종목도 더 많을 수 있다는 거예요. 자, 아직까지는 그래서 우리가 지수를 좀 실제 체감될 수 있는 투자자들의 수익률과는 차이가 있다. 아직까지는. 지수와 더불어서 체감하는 투자자의 수익률하고 같아지는 것은 본격적인 상승 랠리장이 되겠죠. 다른 얘기로 하자면 지금 국내 주식시장이 본격적인 상승 랠리장은 아닐 수 있다는 거죠. 그냥 지수 덩치만 커 보이는 거다. 다른 말로 얘기하면 음, 현실적으로 파악해보면은 안 좋은 거일 수 있지만 좀 생각해보고 장기적인 생각을 해본다면 제가 볼 때는 오히려 어, 긍정적인 측면도 많지 않을까. 기회의 측면, 오히려 그게 올라갈 수 있는 여지들, 순환, 꼭 삼성전자가 아니라도 다른 시가총액을 높여줄 수 있는 그런 종목들. 어, 예를 들면은 현대차가 일시적인 모멘텀인지는 아직 더 지켜봐야지 되겠지만은 현대차가 시가총액 십 위권에 있는 종목들, 뭐 네이버라든지 현대차, 어, 뭐 포스코라든지 이런 종목들이 시가총액을 순환을 아이티에서 순환을 넘겨받아서 옮겨간다면은 또 그러, 그것을 통해서 시장이 살아나면서 지수가 랠리를 펼치고 갈 수도 있는 거죠. 가장 중요한 거는 투자 심리가 많이 살아나야지 될 것 같고요. 음, 코스닥 지수인데 코스닥 시장을 보면은 투자 심리가 조금은 나아지고 있다는 생각이 들어요. 왜냐하면 삼성전자, 하이닉스 중심으로 시장가, 시장이 이렇게 강세일 경우에 코스닥이 코스피보다 못 올랐어야지 맞아요. 오늘 뭐 영 점 이 퍼센트 정도 상승세였으면 적당한데 코스닥이 일 퍼센트 코스피보다 많이 올랐어요. 이거는 일반 투자자들의 투자 심리가 살아나고 있다는 단면이거든요. 자, 한 달 전 상황을 보자고요. 한 달 전 상황을 보면은 어떤 현상들이 벌어졌죠? 삼성전자를 비롯한 시가총액 상위 종목을 중심으로 지수가 올라갈 때 코스닥에서 굵직할 만한 기관이 많이 가지고 있는 종목들에서 유출이 있었고 그것들이 코스피 시장으로 흘러들어가는 추적 경로가 나타나게 되죠. 그런 상황이 지금 아니었다는 점을 본다면 어, 시장의 심리는 많이 살아났다. 이런 상태에서는 음, 물론 이제 시간을 두면서 생각을 해야지 되겠지만 여전히 여전히 아직은 시장은 바닥권에서 탈출도 못했다라는 결론을 낼 수가 있을 것 같아요. 그냥 이거는 역사적인 바닥권 내에서의 상승권이에요. 중요한 건 이번에는 이 바닥권을 완전하게 탈출할, 올해는 이천이십 년은 이 오래된 바닥권을 탈출해주는 그런 흐름이 분명히 나타날 거라고 판단이 됩니다. 물론 그 중심적인 역할을 아이티가 하겠고, 음, 첨단 아이티 산업 관련주들에 대해서 올해 이제 투자 전략에서 계속 강조해서 이천이십 년 특집 투자 전략 계속 강조해서 말씀드린 건 첨단 아이티 계속 말씀을 드리잖아요. 오늘 또 관련주들 어땠어요? 많이 올라가죠? 오늘 뭐 삼성전자, 하이닉스뿐만 아니고 파이브지하고 관련되는 부분들부터 사 차 산업, 올해는 첨단 아이티 특히 음, 뭐 반복해서 여러 번 말씀드려요. 첨단 아이티 쪽에서 시가총액을 삼성전자, 하이닉스가 아니더라도 코스닥 시장에서 코스닥 시장에서도 그간의 바이오주들 시가총액이 워낙에 컸다면 어, 이것에 대해서 충분히 견줄 만한 시가총액을 내보이는 알짜 첨단 아이티 기업들의 주가가 올라올 것이라는 겁니다. 그렇다면은 고질적인 저평가도 있어요. 어, 일곱 배, 여덟 배 수준을 벗어나지 못하는 그런 실적도 잘 나오는 중견 수준의 어, 코스닥 첨단 아이티 종목들이 있어요. 이들 종목들이 이제야 빛을 보기 시작한다면 실질적으로 여기서 코스닥 시장 같은 경우에는 피이알 스무 배, 서른 배 받는 게 어려운 건 아니거든요. 그러면 그런 부분들의 성장성이 반영이 된다면 현재 주가보다 두세 배 오래 그런 종목들은 올라갈 수 있을 거다. 그래서 저는 오히려 코스닥 시장에서는 어, 어느 정도 흐름의 변화가 있을 것 같고요. 그러면 실제로 포트폴리오 구성에 있어서도 생각을 달리할 필요도 있을 것 같고, 음, 자, 올해 중점을 둬야지 되는 종목들 다시 말씀드리지만 첨단 아이티 종목들을 한번 찾아보시고, 반드시 우량주가 아니어도 좋습니다. 기술력을, 독보적인 기술력을 가지고 있고 그런 종목들에 대해서 수익도 잘 내고 있고 많으니까 이미 많이 소개를 해드리고 있죠. 종목들에 대해서. 음, 자, 뭐 계속 이 코너 통해서도 한 번씩 말씀을 드릴 거고요. 종목에 대해서도. 물론 음, 그동안 작년부터 해서 관련주들에 대해서 많이 언급을 했었고, 이미 뭐 많이 올라온 종목들은 너무 많이 올라왔고, 어, 뭐 슈프리마 같은 종목들 추천드린, 어, 그렇기 때문에 이제 새로 또 발굴될 수 있는 종목들에 대해서 이 코너 통해서 어, 계속해서 좀 주목을 해주시면은, 꼭 오늘은 다른 종목이 준비되어 있지만은 뭐 다음 시간 아니면 다다음 시간이라도 어, 첨단 아이티 유망한 종목들 올해 어, 정말 뭐 백 퍼센트, 이백 퍼센트의 상승 여력이 있을 법한 그런 종목들을 또 소개해 드리겠습니다. 음, 자, 현재 수익이 지수 가는 것만큼 많이 안 나고 있다고 불안해할 필요는 없습니다. 그거는 어떻게 보면은 음, 당연한 거예요. 삼성전자가 이 퍼센트 오르면서 지수가 이렇게 올라간다. 그렇다고 우리 개인 투자자들 여러분들이 삼성전자를 들고 거기서 수익이 이 퍼센트 났다고 만족할 만한 투자자분들은 많지는 않습니다. 제가 봤을 때 열에 하나예요. 그런 투자자분들은요. 음, 대부분 한 종목에 대해서 기대 수익을 그것보다 훨씬 높게 가지고 생각을 하고 있기 때문에 오히려 지수가 이렇게 그런 삼성전자나 우량주 중심으로 오를 때는 실제로 자기 계좌는 상당히 더뎌 보이는 게 맞습니다. 그렇다면 우리가 실제로 이 계좌를 좀 높은 시장 대비해서도 월등하게 높아 보이는 계좌로 만들기 위해선 전략이 필요하다는 거예요. 자, 우선 시장에 대해서 상승 얘기는 이미 이 개월 전, 삼 개월 전부터 계속해서 했었었고, 시장 바닥이고 추세적 상승으로 넘어간다. 작년 사 분기부터 본격적인 상승 랠리 추세로 진입을 한다. 이미 이거는 이천구 년 일월 특집 투자 전략에서 강조해서 얘기했던 부분이에요. 그럼 벌써 다 예상된 부분이었고, 투자 전략을 통해서 포트폴리오 구성도 우량주의 중점을 일단은 많이 두는 게 맞다고 계속 힌트를 줬었고요. 자, 이런 식으로 시장이 움직일 때 실적이 좋은 저평가 종목들인데 주가가 강세다. 이 종목들이 re-rating하고 추가 상승합니다. 그런 종목들 잘 찾아보세요. 이게 시장 대비해서 수익을 월등히 높일 수 있는 핵심적인 방법입니다. 다시 한번 말씀드릴게요. 실적 좋아요. 실적 좋고 저평가돼 있어요. 근데 주가는 최근에 계속 올랐어요. 이런 종목들이 더 오릅니다. 그게 당장 시점에서 추가로 계좌를 좀 크게 할 수 있는 방법이지 않을까. 자, 마지막으로 추천주 들고 설명을 드립니다. 오늘 추천주는요, 유비케어입니다. 유비케어 기업 내용에 대해서 한번 좀 살펴보시고요. 국내에서 좀 의료, 어, 네트워크 정보 서비스, 의료 정보 네트워크 병의원 점유율 일 위예요. 네, 한번 왜 오늘, 왜 이번 주에 이런 급등락 흐름이 나왔는지도 한번 보시고요. 그렇기 때문에 다소 리스크는 있지만 오늘 추천주로 들고 나왔습니다. 다음 시간에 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